IPO 공모주 종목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자큐보와 차세대 이중저해 표적 항암제 네수파립을 주요 파이프라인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신약 후보물질 네수파립은 유전자 결핍과 상관없이 자궁내막암 세포 종양 성장을 늦추고 세포 사멸을 촉진할 수 있으며 파프와 탄키라제를 동시에 억제하여 자궁내막암 치료에 있어서 높은 잠재력을 비임상 시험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차세대 이중저해 표적 항암제 네수파립은 특히 PTEN 유전자가 결핍된 자궁내막암 세포에서 더 큰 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온코테라퓨틱스가 자체 개발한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 신약 자큐보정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최종 품목 허가를 승인받았으며 위식도 역류질환 등 소화성 궤양용제 시장에서 기존 PPI 제제를 대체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큐보정은 차세대 PCAB 계열 신약으로 위궤양을 비롯한 추가 적응증 확대를 위해 연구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자큐보정은 지난해 중국 제약기업 리브존 파마슈티컬 그룹의 개발 및 상업화에 대해 1억 2,750만 달러 규모의 기술 수출이 이루어졌습니다. 자큐보정은 투여 1시간 이내 빠르게 약효가 나타나며 24시간 동안 위내 pH를 4 이상으로 유지하는 비율이 85%로 PCAB 계열 제제 중 높고 우수한 약효 지속성으로 야간산 분비 증상 개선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코스닥 상장을 본격화하며 지난 5월 10일에 코스닥 상장을 위한 예비심사 청구를 했고 상장 주관사는 NH투자증권입니다. 지난해 매출액 210억 원, 순이익 16억 원을 기록했고 상장 예정 주식수는 1,080만 3,960주로 공모 예정 주식수는 155만 주입니다. 상장 문턱이 높아졌지만 최근 신약 허가가 났기 때문에 상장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회사 측은 당분간 경쟁 제품인 K캡, 펙수클루와 마찬가지로 적응증 확대 임상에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 유럽 소화기학회에서 발표된 임상 3상 주요 데이터에 따르면 자큐보정은 8주간 투여 시 치료율 97.9%를 나타냈고 4주간 투여 시 비교군보다 7.4% 높은 치료율을 보여 약효 및 안전성을 인정받음으로써 시장성을 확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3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2022년 기준 매출액은 9천, 영업이익 마이너스 148억, 순이익 마이너스 144억 원이며 2023년 기준 매출액은 210억, 영업이익 22억, 순이익 16억 원입니다. 발행 주식수는 920만 7,460주이며 현재 장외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지 않아 가격은 확인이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17개국 PCAB 시장의 규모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자체 개발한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 신약 자큐보정 20mg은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최종 품목 허가를 승인받으며 추후 매출액 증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승인 이후 인도 글로벌 제약사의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 신약 자큐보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약점으로 2022년 매출액 9억 원에서 2023년 매출액 210억 원으로 급증하며 영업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기술 이전이 반영된 결과로 일시적인 서프라이즈일 가능성이 존재하며 금융부채가 500억 원을 넘기며 자본 잠식이 지속되고 있는 점도 불안 요소입니다. 기회로는 자큐보를 이을 후속 파이프라인으로 네수파립을 개발하고 있는데 네수파립은 난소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2상, 췌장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1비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암종으로 적응증을 넓히기 위한 임상시험 계획 제출을 준비한다는 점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위협으로는 위식도 역류질환 국산 신약 30호 K캡을 개발한 HK이노엔은 복제약 제품을 준비 중인 다른 제약사로부터 수백 건의 특허 소송을 받고 있는데 패소할 경우 수많은 복제약이 쏟아지기 때문에 동일한 PCAB 기전을 가진 온코닉테라퓨틱스 신약에는 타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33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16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3.26점으로 바이오, 건강 헬스케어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R&D 비용으로 연간 150억 원 정도가 고정적으로 발생한다는 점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자큐보 기술 수출 milestone 유입, 추가 기술 수출 체결, 상용화 이후 판매 수익 등으로 인한 매출액 증가세가 더 빠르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영업이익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현재 장외에서 거래가 되지 않은 종목으로 가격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중립 의견을 내지만 상장에 성공할 경우 실적 및 성장성을 고려한다면 2천억 원 이상의 시가총액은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